영적인 사람에게는 죽음이 없다. 제일 장 죽음에 대한 질문. 여러분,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철학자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죽음. 죽음은 모든 것을 끝내는 것처럼 보이고 삶의 의미마저 무너뜨리는 것처럼 다가옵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영적인 사람에게는 죽음이 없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왜 영적 인간에게 죽음이 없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제이 장 육적인 인간 대 영적인 인간. 성경은 인간을 단순히 육체적 존재로 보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 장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우리는 단순한 생물학적 존재가 아닙니다. 흙으로 된 몸과 하나님의 숨결을 함께 지닌 영혼의 존재입니다. 육적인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 순간의 쾌락, 사회의 형식에 집착합니다. 영적인 인간은 보이지 않는 영혼, 하나님의 차원을 붙잡습니다. 종교적 인간은 구원을 언젠가 올 사건으로만 기다리지만 영적 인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영혼을 살아갑니다. 제삼 장 왜 영적 인간에게 죽음이 없는가? 첫째, 죽음은 단절이 아니라 변형이기 때문입니다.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계속 살아갑니다. 둘째, 영적 인간은 이미 부활의 생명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미래의 희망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경험하는 실제적 삶입니다. 영적인 사람은 성령 안에서 부활의 생명을 매일 체험하며 살아갑니다. 제사 장 죽음을 초월하는 영적 삶. 그렇다면 영적 인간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사랑으로 산다. 죽음은 관계를 끊어내지만 사랑은 죽음을 넘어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영혼의 관점으로 산다. 세상 사람들은 순간에 집착합니다. 그러나 영적 인간은 실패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성공 속에서도 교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의 기준은 시간의 순간이 아니라 영혼의 차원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두려움이 아닌 통과로 받아들인다. 영적 인간은 죽음을 끝으로 보지 않습니다. 죽음은 더 깊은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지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제오 장 우리 삶 속에서 이 메시지는 단순한 신학적 주장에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구체적인 도전을 줍니다. 매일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선택하십시오. 그 순간 우리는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을 경험합니다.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십시오. 그것이 영혼을 영혼과 연결합니다.
두려움 대신 영혼의 시각으로 오늘을 바라보십시오. 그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제육 장 결론. 죽음을 넘는 삶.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죽음을 끝이라고 말하지만 영적 인간은 죽음을 새로운 시작이라고 고백합니다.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사랑, 그리고 의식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에게는 죽음이 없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더 깊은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일 뿐입니다. 이제 우리도 매 순간 영혼과 연결된 삶을 선택합시다. 그것이 바로 죽음을 초월한 영적 인간의 길입니다. 근원의 존재를 아는 영성 리더의 길, 대한민국 영성멘토 최고 위과정에서 함께합니다. 하늘을 깨달은 자는 세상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 길을 이끄는 것이 청강멘토의 사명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당신의 인격이며 댓글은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